안녕하세요. 초등 5학년 별이 엄마입니다. 별이는 3학년 때부터 집에서 수학과외를 시켰어요. 초반에는 힘들어하다가 시간이 지나니 거부감이 줄어들고 실력도 많이 늘었던 것 같았습니다. 과외 선생님도 별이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하셨고요. 제가 워킹맘이라 과제를 꼼꼼히 체크해 줄 순 없었지만 선생님이 그렇게 칭찬을 하시니 별이의 실력을 공식적으로 테스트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치동 유명학원에 레벨 테스트를 예약했지만 3개월이나 기다려야 하더라고요. 테스트를 보고 한참을 기다리고 나서야 결과를 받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안일했던 과외를 그만두고 복습 레벨 테스트 전국레테에 가입했습니다. 전국레테 레테스쿨은 주간 또는 지나간 학습 내용을 대치동 전문 강사와 함께 복습하는 레벨 테스트 프로그램입니다. 대치레테는 대치동 레벨 테스트 수준으로 난이도가 좀 있고 전국레테는 대치레테보다 난이도가 평이합니다. 테스트는 최대 3회차로 1차 테스트를 페일한다면 2회차 테스트를 패스를 한다면 다음 회차는 선택사항이에요. 레테스쿨은 총 20문항을 50분 안에 풀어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시간 배분을 해본 적이 없어 아이가 많이 긴장하면서 풀더라고요. 1년 전만 해도 반도 못 풀었지만 지금은 제대로 풀어냅니다. 이것만으로도 정말 기특합니다. 시험을 제출하면 엄마한테 성적 알림톡이 바로 와요. 매번 너무 상세하게 분석해 주십니다. 우리 아이의 실력을 정확하게 판단해주고 아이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솔루션을 제공해 주어서 너무 만족합니다. 또한 전국레테의 대치동 레벨 테스트는 무료로 볼 수 있어요. 대치동까지 갈 필요도 없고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당일에 3차 시험까지 본다면 개근상까지 탈 수 있는데 용돈 쿠폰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막연한 기대로 아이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객관적으로 아이의 실력을 판단하여 제대로 된 학습을 시킬 수 있게 도와주는 전국레테. 지금이라도 아이를 위해 객관적인 엄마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무료 레테로 우리 아이의 현재 실력을 정확하게 확인해보세요.